저기요. 식사하시러 오신 거죠? 네, 식사하시러 오신 1인분도 되게 괜찮아요. 네, 이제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뭐 드실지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제육볶음 하나.
아, 제육볶음이요? 아, 알겠습니다. 1인분 없으신 거죠?
아, 좀 있으면 올 건데 아마 와서 따로 시켜.
네. 아, 일단 1인분. 알겠습니다.
아야.
아, 안녕하세요. 예. 어우, 맛있겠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나 아까 부산 갔다가 이거 남은 계란 있거든요?
어.
이거 좀 마저 먹어야 돼.
아니요.
아니, 맞아, 먹어야지, 먹어야지.
날씨가 더 갖고 상해,
그래.
응.
상해.
요새는 빨리 상해.
아유, 편하게.
빨리빨리 먹어야 돼.
네, 이거
어.
저 뭐 주문 뭐.
하나씩 드세요.
예.
아, 네, 저희 좀 잠시만, 네, 보고 주문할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맛있네.
응.
뻑뻑해, 뻑뻑해.
똑똑하다.
어? 그거. 저 사장님, 저기 소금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예. 아, 소금이요?
네.
저희가 사실은 외부 음식의 반입이 사실 안 돼요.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외부 음식이에요. 그냥 고작 계란 3알 정도인데.
이게 뭐 음식이에요, 계란인데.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일단 드시고 제가 주문하신 거는 제가 예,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주문할게요. 금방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너무 야박하게 뭐라 그런다.
아, 이 소금 가지고.
아. 그러니까 생긴 것도 약간 앞뒤가 뻥 생겼어.
응, 응.
그죠? 유더럽게.
아우, 너무 그러지 마.
네, 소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어, 확실히 찍어 먹어요.
맛있다. 혈기 났다.
아, 근데 좀, 이게 주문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뭐 드실래요?
나 이제 계란 이거 먹으니까 배가 조금 부른데.
나도 계란 먹었더니 그새 배가 찼나 봐. 나도 계란 먹었더니 그새 배가 찼나 봐.
그래?
음.
그럼 일단 내 것만 시킬까? 어때?
어?
시켜, 시켜.
안 먹어도 돼요?
응.
예.
사장님!
아, 주문하시겠어요?
김치찌개 하나만 주세요.
하나요?
1인분요.
예. 김치찌개 한 개. 공깃밥. 왜, 뭐, 문제 있어요?
알겠습니다. 김치찌개 일단 1인분이죠?
예.
아, 세 분, 알겠습니다.
네, 1인분 되죠?
알겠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저분도 1인분 드시는데, 그지?
응.
음.
사장님, 김치찌개 1인분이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아유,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먹어요.
네?
아, 그래요?
응.
예, 그럼 좀 먹을게요.
네, 빨리 먹어.
네. 밥이 잘 됐다.
음.
어휴.
아, 근데 정현 엄마 보니까 내가 못 참겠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요, 먹어요.
먹어도 돼?
먹으면 되지.
먹어.
사장님, 저희
응.
예, 예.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그래도 돼?
아, 그러니까 김치찌개 추가가 아니라 공깃밥 하나만요?
네, 한 명만 간단히 먹을 거라서.
네.
알겠습니다.
주세요.
에?
네.
야, 맞다. 아, 이 둘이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못 참겠네. 내가 아까 우리 저 등산 갈 때 공깃밥 들고 한번 남은 거 있잖아요.
음.
아, 남았었지, 이거.
사장님 여기 수저 조금만 주세요, 하나만. 사장님 여기 수저 조금만 주세요, 하나만. 수저.
아, 알겠습니다. 손님, 이거 수저는 드리는데 원래 이렇게 이게 안 됩니다.
예. 에이, 공깃밥 등산 갔다가 남은 건데 뭘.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반찬이 이렇게 짜?
어?
안 짜요, 반찬이?
약간 짜지?
응.
너무 짠데? 너무 짜.
아, 그래?
아유, 누굴 먹으라고 이렇게 짜게 한 거야. 아, 너무 짠데?
아, 아니야. 야, 짜긴 뭐가 짜.
어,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야, 너희가 훨씬 짜지. 야, 돈 아끼려고 저기 찌개 하나 시켜가지고 세 명이 먹고 있는 게 훨씬 짜지. 짠돌이지, 짠돌이. 그래, 너희 인성이 안 됐어. 인성이 엄청 짜. 야, 인성이 너무 짜서 곁담이야, 곁담. 그 정도로 짜, 지금.
저거 우리 들으라고 한 소리 아니에요?
아이, 신경 쓰지 마. 전화 통화하는 건데.
그냥 통하는 거겠지. 아, 아니에요.
아유.
아, 좀 거슬리네.
음.
아니, 근데 우리가 등산 동호회만 했지 나이가 몇 살인지도 정확히 모르네.
음.
그죠?
응, 그러네.
예.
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실례지만?
음.
3학년 8반.
응, 진짜요?
네.
진짜?
아, 너무 동안이신데?
그러게, 엄청 동안이네.
응, 응.
3호선 8번 출구.
<laughs> 재밌으셔. 아, 되게 동안이시다.
왜 그래요?
아, 나보다 한참 오빠네.
음.
예, 제가 32살이거든요.
오!
오, 세상에.
어머, 진짜 동안이시다.
음.
아, 그럼 우리 이참에 등산 동호회 말고 동안 동호회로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좋다, 좋다, 좋다. 등동 말고 동동. 어, 동동.
나도 어디 가서 동안이라는 얘기 많이 듣거든.
음.
아,
오.
오.
음.
아이고, 참.
동안 동호회 하면 되겠네.
나도.
음.
야, 너는 어리게 보이는 동안이 아니야. 너는 어린 동안이 아니라 그냥 오랫동안 산 사람 같아. 어린 동안이 아니라 그냥 오랫동안. 뭔 동안이야. 그래. 야, 너 멀리서 보면 저기 아들이랑 그 며느리 사이에 껴있는 그 시어머니야, 너 지금. <laughs> 너무 아들 반찬만 챙겨주네. 못된 시어머니처럼 좀 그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 참.
아, 진짜.
며느리 옷 따라서 입으면 그 뭐 너도 같이 어려 보이는 줄 알아? 주황색? 너는 좀 옷이 많이 퍼져 보인다, 야. 그래. 아이고, 같이 며느리처럼 주황색 입으면 어려 보이는 줄 알고. 봐봐, 지금도 못된 시어머니처럼 째려보고 있잖아. 못된 시어머니처럼 째려보고 있잖아. 아유.
아, 하지 마. 그렇게 쳐다보지 마. 하지 마요. 하지 마. 먹어, 먹어, 먹어.
중간에 며느리가 눈치 보고 있고. 그거라니까? 며느리는 항상 눈치 보고 있고, 시어머니는 항상 저렇게 째려보고. 아우, 불편해.
먹어, 됐어.
응.
먹어, 먹어.
아, 기분 나빠, 진짜.
아우.
에, 먹어, 먹어.
중간에 아들이 잘 해줘야 돼, 저럴 때.
참아, 참아.
그러니까.
아우, 짜. 국물이 왜 이렇게 짜?
음.
아, 쫄아도 너무 쫄았어, 이게.
음.
아, 근데 짠 거 먹으면 다음날 얼굴 붓는데.
어.
아.
아, 그래. 아, 너는 너무 부어 있어가지고 티가 안 나. 넌 지금 이미 부어 있는데 뭘 내일 부을 걸 생각해. 그 배에 가스 찬 게 얼굴에 지금 차 있나? 그 가스가? 지금 배 쪽 얼굴 너무 지금 차 있는데? 탱탱 부어 있어. 아니면 내가 좀 더 붓게 좀 손 좀 봐줄까? <laughs> 아, 진짜. 표정 보니까 쫄았네, 쫄았어. 아, 지금 국물이 쫀 게 아니라 네 얼굴이 쫄았다고. 아이고, 참 쫄았네, 쫄았어. 아휴, 그러니까. 또 째려보다, 또 째려봐. 아휴. 그러니까 며느리가 계속 어머니 눈치 보고 시어머니는 째려보고.
밥맛 떨어지네.
옛날에 시어머니가 소를 잡았나? 그 등치가 왜 이렇게 크냐? 청도 소싸움 대회 때 나가도 돼, 이 정도면. 청도 소싸움 대회 때 나가도 돼, 이 정도면.
아니, 식사 다 하셨어요?
아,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아, 그럼 나가요. 나 기분 나빠서
아,
아유,
도저히 못 있겠네.
그러니까 다음에 통화하고, 나중에 좀 풀리면 다시 한번 보자.
아유, 나도 체하겠다.
그래.
이거는 내가 계산할게. 여기 얼마예요?
여기 8,000원입니다.
여기요.
됐습니다. 영수증 필요 있으신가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가세요.
아유.
네. 아휴, 뭐 혼자 지금 뭘 몇 인분을 먹은 거 혼자 뭐야 이게. 정말로.